위에서 카메라를 꽂아 놓고 카메라를 돌리게 되면 움직임은 없겠죠. 근데 사실상 생각을 해보시면 어, 삼각대 위에서 카메라를 움직이게 되면 어, parallax라고 그러는데 근, 근시감이라고 그러나요? 그게 없습니다, 여러분이. 그러니까 할게요. 뭐 여기 정확하게 올라가려면 올라가야 되겠지만, 자, 이렇게 하고 뭐 또 하나 더 이렇게 한 프레임을 만들어 줍니다. 코너 핀을 하나 더, 한 사이드 더 해보자고요. 지오를 뭐 거기서 마야에서 만드시든 혹은 지금과 같이 누크에서 만드시든 혹은 뭐 피에프트랙이나 신사이저에서도 만들 수 있나요? 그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어쨌든 만드시는 방법을 가져오셔서 가져오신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사용을 프로젝션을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